궁금하신 질문들을 올려주시면 저희 직원들이 정리를 해가지고 저한테 실시간으로 자꾸 줄 거예요. 그러면은 제가 그 중에서 체크를 해서 좀 깊이 있게 답변을 드릴 수 있는 그런 시간을 좀 가져볼까 합니다. 네, 수박바님, 중국 가구 박람회가 제일 큽니다. 이거는 상품 하나 드리지 뭐. 이쪽에서 하나 드리자. 잠시만, 이거 무게가 장난 아닌데. 이 맞나? 도마입니다, 도마. 이거 큰 거죠, 이거. 예, 아주 큰 겁니다. 요것도 beechwood로 된 거고요. Beechwood. 그래서 이제 그런 고무나무나 이런 저가대 나무가 아니고 굉장히 땅땅합니다. 중국 가구 박람회가 크게 따지면은 상해에서 하는 씨아이에프에프가 있고요. 그거는 이제 봄, 가을에 합니다. 봄, 가을에. 그 다음에 봄에 하는 게 광저우 가구 박람회가 있거든요. 그게 제일 큰 건데 규모가 어느 정도냐면 일산 킨텍스가 우리나라에서는 제일 크잖아요. 컨벤션 센터가. 그 규모의 한 일곱 배 정도 규모입니다. 그게 다 가구 브랜드예요. 그게. 그게 제가 이제 어릴 때 그 뭣도 모르고 <laughs> 이제 편한 운동화 신고 이제 중국 가구 박람회 간 거야. 이제 처음으로 간 거죠. 싹 다 돌아봐야지 해가지고 이렇게 돌다가 전체의 한 십분의 일밖에 못 봤어요. 하루 종일 안 쉬고 돌고 그 다음날 반나절 돌았는데 전체 가구 박람회에서 한 십분의 일도 못 봤거든요. 그 정도로 규모가 큽니다. 이게 어마어마합니다. 조금, 조금 이제 투머치하게 말씀드리면 우리나라 종합 가구 브랜드 중에 생산을 하는 회사는 거의 없습니다. 다 소싱입니다. 이제 갑니다. 가면 우리나라 가구 시장에 맞는 브랜드들이 또 그 중에 있거든요. 그러면은 거기 가서 컨택하는 거예요. 소싱하는 겁니다.
뭐 한도 가고 리도 가고 S도 가고 뭐 까사도 가고 보르도 가고.
다 갑니다. 다 가가지고 이제 뭐 A라는 소파가 있어요. 그러면은 야, 이거 우리 괜찮을 것 같은데, 야, 이거 우리 한 컨테이너에 얼마 해줄래? 열 컨테이너 얼마 줄래? 이렇게 쇼부를 치는 거예요. 근데 저희가 어, 좋은 제품을 많이 빨리 가져올 수 있는 이유는 그 결정권이 있는 사람이 오는 게 아니거든요. 거기에. 그러면은 그 제품 개발하는 애들이 와요. 그거를 보고 견적을 쭉 빼가지고 한국에 돌아가서 회의를 하죠. 오케이 하면은 이게 이제 제품 개발이 되는 거거든요. 그래서 시간이 많이 걸려요. 근데 저는 가면 바로 그냥 주문을 하고 옵니다. 그래서 가가지고 이거 야 이거 얼마야? 얼마에 줄 거야? 하면은 어 이거 한샘에서 보고 왔는데 야 웃기지 마 씨. 내가 오늘 계약, 계약서 쓰고 계약금 주고 갈 테니까 얼마에 줄 거야? 하면 저한테 줘요. 그냥 그렇게 가, 흘러가는 겁니다. 그런데 거기서 이제 우리 한국 시장에 맞게끔 resizing을 조금 하고 어, 가죽을 좀 더 고급으로 바꾸고 뭐 이런 과정을 좀 거치는 거죠. 그래서 국내 유통되는 거의 대부분의 가구들은 그런 식으로 흘러간다고 보시면 됩니다. 유자차님 질문은 요거는 뭐 저희가 상품을 떠나서 그냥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. 지금 말씀하신 게 이제 싼 걸 사가지고 자주 바꾸느냐, 비싼 걸 사서 오래 쓰느냐, 지금 이제 둘 중에 하나인데 이거는 취향 문제인 것 같아요. 저 같은 경우에는 좋은 물건을 사가지고 좀 오래 쓰는 편이거든요. 근데 또 어떤 여성분들은 이렇게 보세옷 사가지고 일 년에 한 번 입고 버리시는 분들도 계시잖아요. 어, 좀 좋은 걸 사가지고 좀 오래 쓰려고 하는 편입니다. 그런 제 철학이 좀 제품에 묻어나는 게 아닌가, 네, 그렇게 생각됩니다. 해리정님, 해리정님, 음, 뭐 텅텅 비었는데. <laughs> 알았어, 알았어. 해리정님 요거 제가 하나 드릴게요. 요거 해리정님, 해리정님 요거 조립을 미리 해놨어요. 요거 아시죠? 그 afternoon tea 세트 할 때 여기 간식 같은 거 이렇게 올려서 쓰실 수 있는, 네, 그런 겁니다. beechwood고요. 너도밤나무. 네, 저희는 저가대 나무는 없습니다. 네, 이렇게 선물 드리겠습니다. 어, 가죽 원산지 컨텐츠로 만들면 좋지 않을까요? 라고 하셨는데 어떤 회사에서 어떻게 쓰는지 사실 잘 모르거든요. 그 다들 뭐 이태리 가죽이라 이야기하는데 그거 거의 대부분이 거짓말입니다. 그리고 이태리 브랜드라 하는 것도 그 중에서도 진짜 좋은 가죽 브랜드가 몇 있거든요. Made in Italy가 아니라 그냥 이태리 브랜드 이름만 가지고 중국이나 브라질이나 이런 데서 만든 가죽을 그냥 네이밍만 그 이태리 가죽이라고 해가지고 그 하는 분도 되게 많습니다. 그래서 그 <laughs> 이태리 가죽, 이태리 가죽 하는 거는 제 생각에는 구십 퍼센트는 거짓말입니다. 지금 저희 라인업 중에서 레체하고, 아, 레체, 파보, 브루클린은 진짜 이태리에서 만들어 온 가죽입니다. 진짜 오리지널 이태리, made in Italy입니다. 그리고 저희가 지금 하고 있는 크레타, 몰타, 에트나, 리클라이너 있거든요. 요거는 이태리 브랜드입니다. 근데 그 마스트로토라는 되게 흔한 그냥 그 이태리 브랜드인데 그 가죽을 가공하는 거는 브라질에서 해요. 근데 다들 거짓말하는 겁니다. 이태리에서 그 마스트로토 가죽을 만드는 거는 굉장히 소량입니다. 그 정도 가격대에 그냥 그 접할 수 있는 그 마스트로토 가죽은 다 브라질입니다. 속으시면 안 됩니다. 그게 나쁘다는 게 아니라 그런 식으로 거짓말을 한다는 거죠. 음. 그래서 저희는 원산지를 표기를 할까 하-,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근데 다들 이태리 이태리 <laughs> 이야기하는데 우리가 막 그렇게 하면은 괜히 상대적으로 우리가 좀 안 좋은 가죽을 쓰, 쓰는 것 같은 느낌을 줄까 봐. 어, 김빠꾸님 하나 드릴게요. 그 메일로 제, 저한테 이제 기능성 패브릭 소파에 대해서, 근데 제가 <laughs> 잠시만 이거 김빠꾸님 드려가지고 되겠나? <laughs> 네, 손거울입니다. 손거울.
김빠꾸님, 요거 혹시 거울 보시죠? 평소에 안 보셨다 하더라도 요거 이제 앞으로는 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예, 요게 walnut이에요. Walnut, 호두나무. 예, 요게 호두나무고 그 가정용 가구에 쓰이는 나무 중에서는 walnut이 제일 비싼 나무 중에 하나입니다. <laughs> 고양이 이쁘죠? 그리고 여기 여기 포인트 있습니다. 포인트 요거. 네, 요거 파가지고 이제 비치를 꽂아 넣은 거거든요. 근데 이게 끝이 아닙니다. 이 고양이 발이 있어요. 고양이 발. 요렇게 거치가 됩니다. 요렇게. 요거 드릴게요. 빠꾸님 거울 앞으로 하루에 한 번씩 보시깁니다. 제가 간단하게 그냥 설명드리면 아마 보신 분들 많으실 텐데 그 기능성 패브릭으로 만드는 소파들에 대해서 제가 어, 부정적인 그 영상을 여러 번 찍었는데 어 제가 그 뒤에 그 마침표를 찍는 영상을 아직까지 안 찍고 있는 이유는 그 어떤 업체에서도 어 반박하지 않아요. 예, 아직까지. 근데 우리 건 아니야, 무슨 소리야, 우리 건 완벽해 라고 하시는 업체가 있으면 제가 그 업체 기능성 패브릭을 샘플로 받아서 제가 테스트를 해드리려고 하고 있었어요. 왜냐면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기능성 패브릭이 제가 들은 것만 해도 한 삼, 사십 가지가 있습니다. 네, 어디서 그렇게 <laughs> 많이 만드는지 모르겠는데 그거를 제가 일일이 다 그걸 들고 와서 테스트할 이유도 없고, 간단하게 답을 드릴게요. 간단하게. 발수됩니다. 발수, 방수됩니다. 방수, 이지클린, 물티슈로만 관리가 됩니다. 색깔 이쁘고 뭐 이제 뭐 이야기로 들어보면 완벽해요. 그죠? 내구성이 가죽보다 좋고. 자, 그러면 여러분들 제일 먼저 어디 써야 되겠습니까? 패브릭으로 돼 있는, 천으로 돼 있는 운동화에 써야 됩니다. 흰색 운동화 예쁜데 오염될까봐 못 사잖아요.
어? 발수되고 방수되고 물티슈로 관리가 되고 어? 가죽보다 내구성이 좋고 하면.
운동화 만들면 되지. 나이키에서 바보입니까? 뉴바 바보예요? 리 바보입니까? 왜 안 만들겠습니까? 그쵸? 스키나 스노보드복, 우리 눈밭에 구르면요, 스키복 아무리 비싼 거 사도요 한 해만 입으면 물 들어오기 시작합니다. 왜 안 만들까요? 책상 의자. 책상 의자도 똑같잖아요. 패브릭으로 만들잖아요. 근데 왜 그렇게 오염에 강한 소재를 안 쓸까요? 그냥 일반 패브릭만 쓸까요? 왜 유독 가정용 소파에만 그 소재를 쓰며 왜 우리나라에만 쓸까요, 그거를? 근데 뭐 이렇게 좀 어떤 사람들은 뭐 세계적으로 우리나라만큼 쓴다고 하는데 그거 다 거짓말입니다, 여러분. 어, 절대 영구적이지 않습니다. 그 기능이 영구적이지 않습니다. 분명히 일정 시간이 지나고 나면 오염이 되기 시작하고, 오염이 되면 일반 패브릭보다 더 세척하기 힘든 게 기능성 패브릭입니다. 그래서 알고도 이뻐서 구매하신 건 상관이 없어요. 근데 과대 광고, 허위 광고, 사기 광고를 속으시지 말라는 거죠. 단점이 분명히 명확하다는 거 알고 구매하시면 된다, 이 말입니다. 자, 요 정도면은 간단하게 답이 됐죠. 세 개 중에 하나 사시면 절대 실패 없습니다. 돈을 벌어드리겠습니다.